안녕하세요, 제이든입니다. 본심남개 제품 이후 어떤 마텔 공룡 피규어를 보여드려도 너무나 큰 비교가 될 것 같아서 오늘은 공룡이 아니라 차량에 집중한 마텔 제품을 들고 와봤어요. 에픽 에볼루션 Mission Mayhem Truck 세트인데요. 기존의 차량 세트에는 보통 공룡, 차량, 그리고 휴먼 피규어까지 함께 포함되기 마련인데 차량이 좀 커서 그런가 플라스틱을 많이 써서 그런지 휴먼 피규어는 제외된 모습입니다. 요즘 아마존에서 49달러 이상 구매하면 한국으로 무료 배송되는 건 아시죠? 그동안 눈여겨보셨던 제품들을 잘 찾아보시면서 한국까지 무료 직배송 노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제품은 에픽 에볼루션 포장에 담겼습니다. 그 뜻인즉슨 공룡의 서식지가 설정됐다는 거겠죠? 함께 포함된 공룡, 에이니오사우루스의 서식지는 습지대인 것 같습니다. 박스의 뒷면에는 제품에 관한 설명이 그림으로 표현되는데 솔직히 이번 차량은 정말 너무 마음에 들어요. 쥬라기 월드 공식 차량은 아니겠지만 마텔이 발매한 쥬라기 월드 시리즈 차량 중에선 정말 육중한 느낌이라 제 마음에 쏙 들어요. 그리고 아래쪽에는 이번 웨이브에 포함된 에픽 에볼루션 액션 스트라이크 라인업 제품들의 사진까지 함께 담겼습니다. 해당 제품들은 제 채널에서 이미 리뷰를 완료했기 때문에 같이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제품의 구성품은 꽤나 단순해 보입니다. 육중한 차량과 차량에 부착하는 액세서리, 에이니오사우루스 피규어, 뭔가 휴먼 피규어라도 함께 동봉됐으면 하는데 하는 아쉬움이 드네요. 함께 동봉된 에이니오사우루스는 이전에 제가 리뷰했었던 데인저팩, 어택팩으로 발매됐던 제품과 동일, repainting된 제품이고요. 이번 세트에서 새로운 제품은 육중한 차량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아마 쥬라기 월드에서 정식으로 등장했던 차량은 아닌 것 같은데 무튼 굉장히 육중한 느낌이라서 이거 하나만 제대로 살펴보면 될 것 같아요. 이번 세트에 함께 포함된 에이니오사우루스 피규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전에 발매된 제품에서 repainting만 됐기 때문에 좀 더 자세한 리뷰는 이전 제 영상을 참조해주세요. 전체적인 색감은 습지에 맞는 초록색이 되겠습니다. 이전에 발매된 제품보다 오히려 저는 이 색감이 더 자연스럽고 마음에 든다고 할 수가 있겠네요. 가장 먼저 공룡의 머리는 진한 톤의 녹색으로 도색됐습니다. 역시나 전체적인 피부 질감 표현 정말 마음에 들고요. 눈 주변과 프릴 주변에 새겨진 노란색의 줄무늬 덕분에 한층 제품의 인상이 강렬해진 느낌입니다. 공룡의 눈은 주황색으로 동공은 검정색인지 아니면 어두운 녹색인지 잘 구분은 안 가네요.
공룡의 부리와 코 위에 달린 특이하게 생긴 뿔은 어두운 회색 톤으로 도색됐습니다. 당연히 질감 표현도 잊지 않은 마텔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얼굴의 진한 녹색은 몸통으로 향하면 한층 연해진 초록색으로 바뀌게 되는데, 이렇게 목 밑이나 목 윗부분 자칫 프릴에 가려져서 신경을 안 쓸 수도 있는 부분이긴 하지만 마텔 제품이기 때문에 이 부분 역시 모두 피부 질감 표현이 나타나 있다는 사실. 공룡의 몸통에는 진한 녹색의 줄무늬가 이리저리 새겨져 있는 모습이고요. 등에 솟아난 돌기들, 피부 비늘과 주름, 생각해보면 마텔 제품들도 어디 내놨을 때 그렇게 꿀리진 않는 것 같아요. 그죠? 공룡의 네 다리, 튼튼한 기둥처럼 조형됐습니다. 앞다리는 자세히 보시면 반점들 이외에는 특별히 짚어드릴 만한 부분은 없는 것 같네요. 발톱 도색도 물론 생략됐어요. 뒷다리는 허벅지 일부분에 몸통에 새겨진 줄무늬가 존재한다는 점, 크기가 다른 돌기들도 있는 부분, 근육 라인까지 앞다리보다는 꽤나 디테일한 모습이 되겠지만 역시나 발톱 도색이 생략된 아쉬운 모습이 되겠습니다. 미션 앤 메이햄 트럭 세트 에이니오사우루스의 DNA 스캔 코드는 엉덩이 부근에서 확인할 수 있네요. 마지막으로 공룡의 꼬리, 일정하게 솟아오른 돌기들이나 디테일 등은 제품의 전체적인 느낌과 잘 맞아떨어져요. 그렇지만 역시나 생략된 꼬리 줄무늬가 아쉽다. Attack pack의 형태로 발매됐던 에이니오사우루스는 특별한 기믹은 없고 관절만 일부 존재해요. 가장 먼저 머리는 위아래로 움직이거나 회전시킬 수가 있고요. 4개의 다리 모두 개별적으로 가동이 가능합니다. 몸통 안팎으로는 움직이지 않아요. 마지막으로 의미 없는 꼬리 회전 관절까지. 다음으로 살펴볼 구성품은 이번 세트의 메인 제품, 탐험 차량 정도로 부르면 될까요? 차량의 전체적인 느낌은 어두운 베이지 색상, 오히려 이런 어둡고 차분한 느낌이라서 저는 공룡 탐험 컨셉에 더 잘 맞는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차량 곳곳에 반짝이 가루를 묻혀놨나 싶을 정도로 뭔가 반짝이는 것 같은데 이런 느낌은 또 신박하네요. 그리고 공룡의 발톱 자국들도 남기면서 굉장히 탐험 차량이라는 표현을 대놓고 하는 것 같은데 이런 느낌은 또 괜찮은 것 같기도 하면서 또 과하다는 느낌도 없잖아 드는 느낌? 차량의 전면부의 라이트 부분은 아쉽게도 스티커 처리로 마감이 됐어요. 93 클래식 네드리의 오토바이 전면 헤드라이트처럼 그냥 투명 플라스틱으로 마무리해줬더라면 조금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 전면부에 뭔가 부품을 부착할 수 있을 것 같은 부분은 나중에 보여드릴 공룡 포획 기어를 착용하기 위한 공간이에요. 보넷 부분에도 역시나 여기저기 공룡의 발톱 자국이 남아 있습니다. 전면부의 창문은 별도의 플라스틱은 없이 단순 보호 틀 정도로만 마무리되네요. 아쉽게도 이 보호 틀은 별도로 제거는 불가능해 보입니다. 이번에는 차량의 바퀴도 정말 큼직해요. 나름 디테일하게 표현된 모습이 보기 좋고요.
원래 마텔 제품의 차량 바퀴는 굴러가기만 하도록 제작이 되는 반면 이번 차량 바퀴는 조금 더 다양한 기동성을 지니고 있답니다. 보시는 것처럼 뭔가 오프로드 지형에서도 괜찮은 기동성을 가졌을 것 같죠? 차량의 옆면에 있는 쥬라기 로고는 꽤나 인상 깊습니다. 주변부에는 볼트 처리, 공룡 발톱 자국들까지 함께 있어 밋밋한 느낌은 없어요. 반대편 옆면부에는 액션 기능을 위한 버튼의 존재로 인해 쥬라기 로고는 생략된 모습이에요. 그리고 사이드 부분의 창문 역시 전면부에 유리창이 없었던 것처럼 별도의 플라스틱 창은 없는 뻥 뚫린 구조예요. 그런데 가만히 보시면 차체 부분과 이 창문이 달려있는 곳에 명확한 선이 하나 보이시죠? 그 뜻인 즉슨 이렇게 열었을 때 개봉이 되는 형태이다. 그런 내부로 보이는 좌석, 전체적인 차량 내부 디테일은 깔끔해요. 차량 후면부는 자세히 보이지 않기 때문에 생략했을 법한데 바닥까지 질감 처리를 마무리해둔 부분 칭찬합니다. 사이드 미러 역시 투명 플라스틱으로 처리해뒀더라면 좋았을 텐데 하는 생각이 드는 스티커 처리로 마무리됐네요. 나머지 차량의 부분은 뭐 그저 그런 느낌? 뭔가 그렇게 디테일하게 처리된 것 같진 않지만 또 뭔가 부족한 건 없어 보이는 그냥 공룡 탐험 차량 같다 할까요? 특히나 이 검은색 파츠는 뭔가 별도로 분리가 가능할 것처럼 생겨놓고선 또 막상 분리는 되지 않더라고요. 차량 후면부 윗부분에는 뭔가 열릴 것처럼 생긴 뚜껑이 하나 존재하는데요. 레거시 컬렉션 T-rex 앰부시 팩 벤츠 차량처럼 열리는 구조로 제작됐기 때문에 휴먼 피규어를 넣어두고 관찰하는 컨셉으로 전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차량의 뒷부분, 가장 먼저 제 눈을 사로잡는 부분은 이 라이트 부분이 제가 원하는 플라스틱으로 제작이 됐다는 점인데요. 반투명의 빨간색 플라스틱으로 제작됐습니다. 앞으로 차량에는 이렇게 라이트 부분을 마무리해줬으면 좋겠다 싶네요. 알겠죠, 마텔? 나머지 부분의 디테일은 역시나 마텔 장난감답게 나쁘지 않은 수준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차량의 밑부분 역시 뭐 그렇게 섬세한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메카닉한 느낌으로 마무리됐네요. 가운데 부분에 이 뭔가 액션 기능을 담당할 것처럼 생긴 부분은 맞아요. 나중에 보여드릴 액션 기능과 연관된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차량에 부착 가능한 액세서리, 공룡 포획 틀인데요. 착용은 그냥 액세서리를 차량 전면부 홈에 맞추어 끼워주기만 하면 끝! 이거 잃어버린 세계 속에서 파키케팔로사우루스 잡을 때 공룡을 고정하던 그 차량의 액세서리를 오마주한 것 같습니다. 제품 자체에는 스프링이 내장됐기 때문에 작은 공룡도 넣을 수 있을 것 같고 부피가 조금 큰 공룡들도 고정을 하는 데는 무리가 없을 듯 하네요. 이렇게 차량을 향해 돌진하는 에이니오사우루스를 잡아서 들어올릴 수 있을 정도로 그립력은 꽤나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차량의 액션 기능을 함께 살펴볼까요? 차량의 왼쪽 면에 존재했던 이상한 버튼 기억하시죠? 에이니오사우루스가 이렇게 들이받게 되면 스프링처럼 차량이 뒤집어지는 형태인데 차량 밑부분에 있던 부품이 차량을 뒤집어주는 지렛대 같은 역할을 하게 되는 그런 구조예요. 차량의 액션 기믹이 마음에 들었던 적은 이번이 처음인 것 같습니다. 이번 세트는 공룡이 주인공이 아니라 이 멋진 차량이 주인공이에요. 이전에는 한 번도 본 적 없는 새로운 형태의 차량, 새로운 형태의 액션 기믹까지 제품을 본격적으로 살펴보기 전에는 함께 동봉된 에이니오사우루스가 많이 아쉽다, 차라리 다른 공룡을 넣어주지 그랬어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차량에 탑재된 액션 기믹을 위해 가장 어울리는 공룡은 뿔공룡이었겠구나 하는 그런 깨달음을 준 마텔의 큰 그림과도 같은 세트가 아니었을까요? 공룡 피규어가 집에 좀 있어서 이제는 차량도 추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번 세트의 구매를 꼭 추천드릴게요. 멋진 차량을 구매하시면 에이니오사우루스 피규어가 덤! 여러분들은 에픽 에볼루션 Mission Mayhem Truck 세트를 어떻게 보셨을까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된답니다. 댓글까지 남겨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번 영상에서 좀 더 재미있는 제품을 들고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